와, 이, 아니, 이, 아니, 이 정도만 하면 어떻게 넣어?
와, 저 작은데요?
아니, 이 정도에서 굵, 굵으면 되잖아.
아니, 이걸로 안 돼.
이걸로?
예.
두 개야, 그러면? 두 개로 해야 돼?
이걸로 어디다 명함을 내밀어요. 애들도 아니고.
<laughs> 어, 이 정도 괜찮.
나 중학교 때 생각나네. 형님, 이거 맛은 어때요? 아, 역시 한강에서 라이딩하고 먹는 맛이 안 나네요.
음.
그냥 편의점에서 먹으니까.
그렇지.
아, 이거 한강에서 먹는 맛이 전혀 안 나요. 그러니까 나는 그 편의점 음식이 되게 맛있다고 느꼈는데
바람 불어서 접어놓은 그래.
라이딩을 안 하고 먹으니까 그 맛이 안 나네요. 그러니까 한강에가 자리, 자리세가 비쌀 수밖에 없는 게
그럼 이거 바람. 음.
이게 똑같은 음식인데도 맛이 굉장히 한강에서 먹으면 되게 맛있단 말이에요. 당이 떨어진 상태에서 먹으면. <laughs> 근데 이거는 맛이 없어.
음!
맛이 없어.
음!
아니, 맛이 없어요.
앞에 거 다 들어갔어?
안 돼. 아니, 맛이 없다. 좀 덜 데핀 거 아니에요?
아니야, 오십 초 돌이 데폈어. 더 데펴야 되나? 일 분 데폈어, 그냥.
미니스톱이 맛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천 원, 이게 천팔백 원.
한강 미니스톱이 다 없어졌잖아.
한강 미니스톱이 다 없어졌다고요?
아닌가?
있어요, 반미니. 반포 미니.
원래 오리지널 반미니 없어졌잖아. 그 이상한 건 뭐
아유, 맛없. 운동을 좀 약,
먹으면서 씨 맛없다.
근데 운동을 좀 약하게 해서 그런가?
하고 싶어도 못해. 비가 와서.
네.
아, 좋아.
아니, 되게 싱거워요. 보리차 먹는 기분인데.
그게 그래도 좋긴 하, 좋긴 하지. 이건, 이건 달달한데.
음. 이거 소세지도 돼지 냄새가 좀 많이 나요.
돼지 냄새 나는 거 오리지널이지.
그래도 빵 먹으려다가 단백질을 조금이라도 먹기 위해서 소세지를 먹었습니다.
아, 춥다. 다음에 또 돌아가자.
그러니까 식사로 먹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간식으로, 저녁 먹기 전에 간식으로 그냥 먹으면 한대요. 제 스타일 아니에요. 뭐 뿌려 먹는 것도 안 좋나요? 그래서?
없어.
아니 뭐 케찹이라도 줘야지 이거.
그쵸. 집에서 뭐가 나오는
이게 돼지 어디 부위를 만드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내장.
아, 내장하고 원래 이 돼지 이 껍데기가 그 창자 아닌가요, 이게?
저, 이- 저건 식용 비닐이잖아.
아, 이건 식용이에요?
응. 식용 비닐.
근데 외국 보니까 진짜 창자에다가 이렇게 소시지 만들던데.
생각?
네. 아무튼 그때 저번에 불사조 인터뷰가 오천 회 정도를 돌파한 것 같은데.
팔, 팔천 아니야?
아니요, 아직 그까지 안 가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그 불사조 인터뷰.
엄청 많이 봤던데.
아니요, 팔천 명밖에 안 봤어요.
나름, 야, 네가 찍은 거 중에, 아, 크리스리가 찍은 것 중에, 나름 많이 쳤더만.
네. 그렇죠. 형님 덕분에 오천 원 벌어가지고 지금 이거 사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내가 사는 거야, 그러면?
제가 사는 거죠. 해봐, 사천사백.
아, 씨.
오천 원 정도 벌어가지고 조회수로 오천 원 정도 벌었다고 밥 사라 그랬는데, 밥은 저번에 내가
아니, 이거 말고,
그 뭐 먹었죠 그때?
이거 말고 그거, 뭐지?
음. 아, 수화리 돈 거.
아, 소아리 그게 좀 많이 나왔더라.
음.
소아리 찍은 거.
수화리 돈 거.
나는 안 되겠다. 다른 인물을 찾아봐라.
예, 형은
내가 나오, 내가 나온 거는 만을 못 넘, 뭘 만을 못 찍네. 최고.
형은 위통, 위통 까고 나와도 아마 한 오천 넘기 힘들 것 같아요.
안 된다, 안 되겠다.
확실히 제 채널은 젊고 그런 분들이 좋아하는 방송이다 보니까
쫄, 쫄쫄이 어떻게 됐어?
쫄쫄이는 제가 승부를 걸었는데, 음.
아니, 아니. 조회수가 어떻게 됐어? 아직,
아, 성공적이야. 쫄쫄이는 만 사천에 좀 찍었는데,
오, 오, 만 사천 원?
만 사천에 찍었는데 기름값하고 뭐 빼면은 마이너스죠. 인천까지 갔으니까. 톨비만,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톨비만 사, 톨비만 한 육천 원 깨. <laughs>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음, 근데 뭐, 음.
오, 사만 원, 사만 원. 야, 사만 원, 사만 원. 지금 현재.
그건 쫄쫄이가 사만 원이고, 예.
쫄쫄이 됐어요? 아씨.
쫄쫄이가 사만 원이고, 저는 만 삼천 원.
이게 젠장.
참, 유튜버를 돈 벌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기왕 하는 거 벌면 좋겠지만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스폰 보충제도 해주시고 뭐 그런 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건 누구야?
이삼 마이너스 너무 괜찮아요. 제가 지금 이삼 마이너스 한 달 넘게 먹고 있는데 뭐 음식 조절 안 하고 운동량 거의 비슷하게 유지하면서 어, 몸에 체지방이 많이 빠지고 근육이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근육량이 좀 이렇게 잘 늘어나고 회복이 잘 되니까 운동도 잘 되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샤워장 가서 이렇게 탁 운동하고 보면은 몸이 되게 많이 좀 이렇게 definition이라 그럴까요? 그런 것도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그러니까 몸에다 돈 들인 사람들이 좋아지는 거 당연한 것 같아요. 근데 보충제 뭐 드세요, 요즘?
국산.
국산 뭐요?
뭐 여기서 저기 헬스장에서 추천하는 오만 원짜리.
아, 단백질?
음.
음, 그거 하나 드세요?
그거랑 뭐, 그건 노입스지.
노이스?
음.
그 시합 때만 먹는 거 아니에요?
한 번씩 너무 힘없을 때 안 먹었어.
아, 오늘 먹었죠? 아, 근데 그렇게 빨라요? 오늘 먹지.
나는 마던에 최적, 최적화돼 있다 그랬잖아.
마돈 십일 년식에 최적화된 거 아니에요?
아니,
요즘 나온 마돈은 안 맞으실 것 같은데.
십일 년이 아니야. 공구 년식.
아, 공구 년식. 공구 년식 마돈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요즘 거 타면 잘 안 나가요.
약간 후리후리한, 약간 후리후리하지.
근데 공구 년식 마돈인데도 아, 요즘 자전거 같이 잘, 잘 빠졌어요. 지금도 그때 마돈나 같은 가수들이 안 나오듯이
도장이 잘 돼 있지, 그지?
어, 자전거도, 자전거도 그때 마돈만큼 뽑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칼라가 이쁘지? 요즘 칼라들은 그 유니폼 있지?
네.
유니폼하고 매칭 시키려고 칼라가 좀 단순해.
아, 음, 맞아.
차체 색깔이.
되게 단순해요.
어.
그리고 에디션이라 그래가지고 그 선수, 잘 나가는 선수 유니폼 색하고 또 맞춰주잖아.
아, 아, 그렇지, 그렇지.
피터 사간이 그때 초록색으로 나왔더만.
어, 그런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동호인들 전부 다 로망이니까 무조건 그냥 주면 주는 대로 그냥 쓰는 거지. 우리는 왜, 우리 그 경선수들은 그 차체 색깔을 이렇게 마음대로 할 수가 있잖아.
예.
원하는 대로. 근데 동호인은 그런 게 불가능한가?
예.
궁금하네. 그러고 보니까. 주문하면 안 되나? 그것도 도색?
뭐 돈 주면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
그리고 저 동호인분들은 도색을 하면 도장에 또 무거워지니까 안 해요. 원 그대로를 제일 좋아해요.
아니, 오- 그러니까 원래 처음부터 해갖고 나와야지.
그렇게 안 해주죠. 얘네들 찍어내는데. 그리고 경운 선수들은 옛날에 유니폼이 화려했어요. 막 한문으로 관포지교 뭐, 어?
뭐?
관포지교, 불알 친구, 우리는 오래된 친구.
그건 뭐야?
그리고 막 이렇게 동기들 막 화려하게 용무늬, 호랑이 무늬 이런 것들이 유행했는데 요즘은 이렇게 원피스, 라파 되게 단색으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경, 경직이라고.
그만큼 시대의 흐름에 따라간다는 거죠.
어, 걔네들도 멋있게 둘이서, 어? 브로맨스 둘이 오더니 그건 낙차에서 안타깝다, 야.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제가 수화리 좋은 코스를 소개했는데 아까 한 분이 낙찰하셔가지고,
김상돈 원장님 코스를 그,
예, 제가 분명 오른쪽으로 돌아갔는데 왼쪽으로 잠깐 도셔가지고 낙찰하셨어요. 근데 땅이 엄청 파여 있는 곳이 있는데 화성 그 도로 관계자분들 좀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크리스리와 저기 남산의 김상동 원장님이 만든 코스인데 안전하게 타셔야 되는데 그런 일이 일어났다니까 그 코스를 소개 두 번이나 소개한 저로서는 되게 또 마음이 무겁네요. 예. 정말 안전한 코스여야 되는데, 근데 진짜 커피가 보리차 먹는 기분이네요. 가만히 있으면. 이래서 스타벅스가 장사가 안 될 수가 없어요. 아무튼 이 소세지 진짜 맛이 별로네요. 어우, 다시는 안 먹어야겠다. 아무튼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 하고요.
소세지 먹방이었어?
예, 소세지 먹방, 커피 먹방인데 저녁에 또 저녁 먹어야 되니까 지금이 네 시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저녁 먹어야 되니까 간단하게 운동 끝나고 허기지 당 떨어지면 더 많이 먹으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요기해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퇴근합시다.
예, 아무튼 오늘 먹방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봬요.